친구들 안녕하세요. 라이예요. 지난 시간에 배운 한자를 알아볼까요? 대항, 마실 흡, 금할 금. 이번 시간에 배울 한자는 무엇이 있을까요? 총총, 무리대, 보낼송. 이번 시간에 배울 한자를 알아볼까요? 총총은 어디에 있을까요? 3번에 있네요. 총총은 그릇, 기와 함께 총기라는 단어를 만들어요. 총기란 소총, 권총 등의 무기를 통틀어 이르는 말이에요. 무리대는 어디에 있을까요? 1번에 있네요. 무리대는 드립과 함께 입대라는 단어를 만들어요. 입대란 군대에 들어가 군인이 됨을 말해요. 보낼송은 어디에 있을까요? 2번에 있네요. 보낼송은 세금과 함께 송금이라는 단어를 만들어요. 송금이란 돈을 붙여 보냄 또는 그 돈을 의미해요. 좋아요. 이제 추론 문제를 함께 풀어봐요. 정성껏 포장한 상자 위에 받는 사람의 주소를 써서 우체국에 가지고 왔어요. 포장된 상자를 다른 사람에게 보내려고 하는 모양이에요. 받는 사람의 주소를 적어 우체국으로 향하네요. 정답은 보낼송입니다. 사자는 우르르 몰려다니면서 사냥을 하며 먹잇감을 구하곤 한답니다. 사자는 무리를 지어 사냥을 하는 동물이에요. 큰 사냥감은 혼자서 잡을 수 없기 때문에 힘을 합치는 것이지요. 정답은 무리대입니다. 다시 한번 공부해 볼까요?
오늘 배운 한자를 정리해 보아요. 총총, 무리대, 보낼송. 한 번 더. 총총, 무리대, 보낼송. 다음 시간에는 어떤 한자를 공부할까요? 가질 취, 오를 의, 말주. 한 번 더. 가질 취, 오를 의, 말주. 오늘도 정말 잘했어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